이재명 정부의 새로운 부동산 정책, 핵심만 빠르게 짚어드릴게요. 최근 대통령이 아마는 없습니다 라고 딱 잘라 말했죠. 바로 그 정책입니다. 시장의 불확실성을 없애고 모든 걸 예측 가능하게 만들겠다는 건데, 그래서 우리 실생활에 도대체 뭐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보죠. 자, 첫째, 이제 집을 사고 잔금 치르고 등기까지 마치는 기간이 지역별로 달라져요. 강남 3구나 용산처럼 좀 과열됐다 싶은 규제 지역 있죠. 여긴 계약하고 4개월 안에 무조건 모든 절차를 끝내야 합니다. 시장을 빨리 좀 식히겠다는 거죠. 그 외 다른 지역은 기존처럼 6개월이고요. 두 번째는요, 갭 투자랑 진짜 살 집을 확실히 구분하겠다는 의도가 보여요. 지금까지는 세입자 낀 집을 사면 이게 실거주가 어려우니까 갭 투자 수단이 되기 쉬웠잖아요. 근데 이젠 무주택자가 이런 집을 산다면 최대 2년까지 실거주 의무를 미뤄줍니다. 그러니까 실수요자한텐 숨통을 틔워주고 투기 목적으로는 좀 어렵게 만든 셈이죠. 마지막으로 집 여러 채 가진 임대사업자들 이야기인데요. 이분들 세금 혜택에도 이제 마감 기한이 생깁니다. 원래는 의무 임대 기간만 채우면 집을 안 팔아도 양도세 중과를 계속 피할 수 있었거든요. 이젠 안 됩니다. 정해진 기간 안에 팔아야만 혜택을 주는 걸로 바뀌어요. 혜택만 받고 버티는 건 막겠다는 거죠. 결국 이번 정책은 애매한 규정 대신 명확한 데드라인을 설정해서 투기는 막고 실수요자는 보호하겠다는 분명한 신호로 보입니다.